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나도 이제 나이가 꽤 됐는데 정부에서 해주는 혜택이 뭐가 있지? 근데 말이에요. 이거 제대로 모르면 진짜 손해예요. 이천이십오 년 지금 우리나라 노인 복지 제도가 완전히 새로워졌거든요. 예전엔 그냥 기초연금 정도만 떠올랐는데요. 이젠 의료비, 치과, 임플란트, 통신비, 문화생활, 심지어 일자리까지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제도가 아주 촘촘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 육십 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복지 혜택 총정리 딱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이런 게 있었어? 하실 수도 있고, 아, 나도 받을 수 있겠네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자, 지금부터 천천히 그리고 꼼꼼하게 하나씩 이야기 나눠볼게요. 먼저 생활비 지원 이야기부터 가볼까요? 요즘 뭐든 다 비싸죠. 밥값도 전기세도 교통비도. 그래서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에 기초연금을 확 올렸습니다. 예전엔 월 삼십만 원 조금 넘었는데요. 이제는 단독 가구 기준 월 삼십사만 사천 원, 부부 가구는 최대 오십사만 구천육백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받는 거냐? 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재산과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가능해요. 가장 쉬운 방법은 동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기초연금 신청하러 왔어요 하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실버론, 이름이 낯설죠? 이건 국민연금 수급자를 위한 저금리 생활안정자금 대출이에요. 갑자기 의료비나 긴급한 일이 생겼을 때 고금리 대출 말고 정부에서 연 일 퍼센트대 저금리로 빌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예전엔 모르고 그냥 대부업체 찾던 분들 많았어요. 이제는 국민연금공단에 문의만 하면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모르면 손해, 알면 든든한 혜택이죠. 다음은 건강 관련 혜택이에요. 나이 들면 제일 걱정되는 게 바로 병원비잖아요. 먼저 치과 이야기부터 할게요. 임플란트, 틀니, 정말 비싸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보험 적용 범위가 더 넓어졌습니다. 임플란트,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평생 두 개까지 건강보험 적용, 비용의 삼십 퍼센트만 본인 부담이에요. 게다가 이제는 금속 크라운뿐 아니라 지르코니아 재질도 보험에 포함됐습니다.
훨씬 튼튼하고 자연스러워요. 틀니, 완전 틀니, 부분 틀니 모두 모두 보험 적용 대상이고 역시 본인 부담 삼십 퍼센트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만 부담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치매검사 무료 지원, 이건 진짜 꼭 챙기셔야 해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 무료 선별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밀 검사까지 필요한 경우엔 소득 수준에 따라 검사비 일부 지원도 돼요. 요즘은 초기에만 발견해도 관리가 훨씬 쉽거든요. 내가 깜빡깜빡하는 게 그냥 건망증인지 치매의 시작인지 걱정되신다면 그냥 보건소 한 번만 들러보세요. 무료예요. 이번에는 예방접종과 수술 지원입니다. 나이 들면 주사 맞는 게 제일 싫어하시죠? 그런데 이건 싫어도 이득이에요. 왜냐면 무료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폐렴구균 백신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전국 보건소에서 무료 일 회 접종, 독감은 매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할 가능성도 있어서 육십 세 이상 전체로 무료 대상 확대됐어요. 그리고 시력 관련해서 백내장이나 망막질환 수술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본인 부담금 전액 지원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의 어르신이 해당돼요. 무릎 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백이십만 원까지 지원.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지역 보건소에 무릎 인공관절 지원 사업 있나요? 하고 물어보면 바로 알려줍니다. 이제는 일상생활 속 혜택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부분이 의외로 생활체감이 큽니다. 먼저 지하철과 버스 요금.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전국 대부분 도시에서 지하철 무료입니다. 버스는 일부 지역만 무료지만 교통카드에 시니어 우대 기능을 등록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비 할인도 꽤 커요. 기초연금 수급자는 이용요금의 오십 퍼센트 감면, 휴대폰 요금제가 오만 원이라면 한 달에 이만 오천 원만 내는 거죠. 이건 주민센터나 통신사 대리점 아니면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문화생활 혜택도 있어요. 국립박물관, 미술관, 국립극장 등은 대부분 무료 입장 혹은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나도 가볼까 싶을 때 그냥 신분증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런 혜택들이 모이면 한 달에 십만 원 이상 아낄 수도 있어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복지라고 할 수 있죠. 나 아직 일할 수 있는데 어디 갈 데 없을까? 이런 분들 많으시죠. 정부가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무려 백십만 개 가까이 만들어졌습니다. 종류가 아주 다양해요. 공익형 동네 환경정비, 학교 안전도우미, 공공시설 관리 등 사회서비스형 아이돌봄, 복지관 지원, 교육보조, 민간형 편의점, 기업 사무보조, 고령 친화 일자리 등. 급여는 공익형 월 이십구만 원, 사회서비스형은 칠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 또는 온라인으로는 노인 일자리 여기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나는 아직 건강하다, 몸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 이건 단순히 돈벌이가 아니라 삶의 활력을 되찾는 길이에요. 일하러 나가면 친구도 생기고 하루가 덜 외롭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정말 멋지십니다. 스마트폰 배우고 그림 그리고 여행도 다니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정부가 평생교육 바우처를 만들었어요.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이라면 연 삼십오만 원까지 지원받아 취미, 자격증, 기술 교육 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노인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하려고 왔어요. 이 한마디면 끝이에요. 그리고 전국 복지관에서는 댄스, 노래교실, 요가, 그림, 컴퓨터 등 무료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건 진짜 즐거운 복지예요. 공짜인데 재미있고 친구도 생기니까요. 이번에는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실속 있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비과세 종합저축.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의 이자나 배당소득에 세금이 안 붙어요. 즉, 은행에서 이자 나와도 소득세 영 원. 가입할 때 꼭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해주세요라고 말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경로우대 공제라는 것도 있어요. 자녀가 부모님을 부양하고 있으면 부모님이 만 칠십 세 이상일 경우 추가로 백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도세 특례. 자녀와 합가하면서 집을 정리할 때 조건을 충족하면 양도소득세 면제가 가능합니다.
이건 세무서나 국세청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조건만 맞으면 세금 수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집과 돌봄 이야기입니다. 요즘 일 인 노인 가구가 많죠. 그래서 정부가 복지주택을 많이 짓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엔 시니어 복지주택이 지금보다 세 배 이상 늘어납니다. 여기엔 집, 의료, 돌봄 여가시설이 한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장기요양보험 들어보셨죠? 육십오 세 이상 또는 노인성 질환으로 혼자 생활이 어려운 분은 요양보호사가 직접 방문해서 돌봄과 가사 서비스를 해줍니다. 비용은 대부분 보험에서 지원되고 본인 부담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에겐 응급호출기, 난방비, 양곡비 지원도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주민센터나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시면 바로 연결됩니다. 지금까지 쭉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이렇게 많은 혜택이 있었단 말이야? 하신 분 많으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제도를 몰라서 혜택을 못 받는 분이 전체의 절반 이상이에요. 복지는 시혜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내가 평생 일하며 낸 세금으로 만들어진 제도예요. 그러니까 꼭 누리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복잡하다고 느껴지면 이렇게만 기억하세요. 일. 주민센터, 기초연금, 일자리, 복지 신청. 이. 보건소, 예방접종, 치매검사, 수술비 지원. 삼. 국민연금공단, 실버론, 주택연금. 사. 복지로, 온라인 통합 신청. 이 네 가지만 알아두면 복지는 절반은 끝난 겁니다. 우리 인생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불안한 노후가 아니라 누릴 수 있는 노후로 바꾸는 시간이에요. 이 영상을 보고 아, 나도 신청해 봐야겠다. 이 마음 하나만 가져가셔도 충분합니다. 백세약방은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